안녕하세요, 성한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내용은
좀 잘라주면 훨씬 더 깔끔한 라인이 나오긴 합니다.
남자 시스루 컷에 대해서 좀 준비를 해봤고요. 시스루 커트를 할 때 어떻게 자르는지, 어떤 방법으로 자르는지 이거를 중점적으로 해서 내용을 좀 다뤄봤고요. 모발마다 사람마다 두상마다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기적으로 이제 남자 머리 모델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올리긴 할 텐데 아마 내용이 다 다를 거예요. 몇 편마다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꿀팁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자 커트 하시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전에 스핀 스왈로했던 머리인데 시스루 컷과 2편의 아이롱펌까지 준비해봤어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머리는 어떻게 좀 자를까요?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자연스럽게 좀 자르고, 옆에는 two block 아니 one block으로?
one block으로.
One block으로 뒷머리 상고하고. 알겠어요. 커트 같은 경우에는 one block으로 자를 건데, 이게 사실 one block이라는 게 덮었을 때 이어지는 게 one block이라고도 하지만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길게 빼버리게 되면 덮었을 때 옆에가 괜히 다운펌을 한다 해도 부해 보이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One block이라고 하지만 안을 살짝 정리해줘야 돼. 약간 semi two block 느낌. 그러기 위해서는 바리깡 뭐 25mm나 아니면은 바리깡 뭐 19mm나 이런 걸 밀어도 되지만, 보통 손님들이 볼 경우에는 바리깡을 밀어버리면 아, 이거 two block이 아닌가? 라는 느낌을 느낄 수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손님이 만약에 와서 one block으로 잘라달라고 하면 가위로 일단 최대한 무거운 것만 좀 제거해주고 라인 정리해주고 그리고 덮는 편이긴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 길이가 짧거든요. 그 머리를 덮었을 때 한번 보자고요. 이게 덮었는데 이게 two block인가요? One block인가요? One block 느낌 나지 않나요? 그래서 자를 때는 고객님이 one block이라고 하더라도 이 위에를 좀 잘라줌으로써 덮었을 때 옆에가 최대한 부하지 않게 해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라인을 한번 또 제대로 따볼게요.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요즘에 나이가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구렛나루 같은 길이가 되게 예민하거든요. 이 라인이라든지. 그래서 최대한 너무 짧게 하지 말고 길게 하는 선에서 조금 손님이 길다고 하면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자르면 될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이 깃볼선으로 좀 많이 컨트롤 하거든요. 깃볼선으로 잘라놓고 좀 짧다 하면 조금 더 올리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라인 같은 거 딸 때도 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렇게 많이 파지 않아요. 이 부분을 많이 파게 돼버리면 이 부분이 자라나오면서 되게 지저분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많이 파지 않는 선에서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살짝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파긴 해요. 이 부분을 안 파게 되면 구렛나루가 되게 뭉툭해 보이거든요. 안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파줌으로 인해서 약간 구렛나루가 조금 더 샤프하게 보이게 이렇게 많이 자르고 있습니다. 최대한 이쪽은 조금만 이쪽 파준 상태에서 구렛나루 안쪽은 조금 깊이, 안쪽으로 조금 깊이 파게 되면 지금 약간 요런 느낌으로, 약간 요런 느낌으로 구렛나루가 조금 더 샤프해지고 깔끔한 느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쪽 안쪽 구렛나루 라인 딸 때는 이 안쪽을 조금 팜으로 인해서 이 샤프한 라인을 조금 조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 두껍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라인을 조금 덜 파면 되고요. 조금 더 얇게 하고 싶으시면 이 라인을 조금 더 파면 되겠죠. 근데 그것도 라인을 많이 팠기 때문에 자라나오면서 조금 지저분해 보일 수는 있어요. 꼭 덮는 라인, 덮는 라인 커트를 할 텐데, 보통 머리를 자르다 보면 이 덮는 라인을 자르실 때 각도 다운시켜서 자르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무게감이 너무 일자로 딱 끊어지게 돼가지고 약간 바가지 같은 느낌이 많이 나요. 그래서 최대한 각도를 조금 들어서 이렇게 커트를 해주시는 게 라인이 훨씬 더 좀 층이 나기 때문에 자연스러워 보이고요. 이 위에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들어서 elevation을 줘서 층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각도를 조금씩 들어서 커트. 그러면은 옆에서 봤을 때 딱 끊어지는 느낌이 아니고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저는 웬만하면 숱을 조금 치는 편이긴 한데 덮는 기장은 숱은 거의 많이 치진 않고요. 이 안쪽 머리는 사실 숱을 많이 쳐도 뜨거나 그러진 않기 때문에 안쪽 머리는 숱을 좀 많이 치는 편이긴 해요. 그래야 앞에서 봤을 때 옆에가 너무 볼록해 보이지 않아가지고 덮어주고, 위에 머리는 약간 끝에 질감 처리 정도만. 반대편도 똑같고요. 길이만 조금 정리해주는 선에서 원블럭 느낌 나게 커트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돌아가는 라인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여기가 머리가 나 있는 사람이 전부 다 달라요. 어떤 분들은 되게 귀 밑까지 바짝 나 있고 어떤 분들은 되게 위에까지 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 귀 라인이 내려와 있으면 조금 파는 편이긴 하고요. 근데 만약에 이 라인이 너무 높아, 그 높은 곳까지 라인을 파게 되면 여기 공간이 많이 뜨거든요. 그럼 조금 더 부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서 안쪽이 좀 많이 있을 경우에는 라인을 조금 덜 파긴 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 라인에 따라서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 자를 때도 최대한 라운드를 줘서 최대한 이렇게 좀 둥근 느낌 나게 잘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대편처럼 각도 살짝 들어서 커트해주고 너무 이렇게 다운시켜서 자르진 않아요. 그리고 elevation 살짝 줘서 끝에 코너 제거해주고 무게감 제거해주고 섹션 떠서 끝에 숱 좀 많이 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위에 질감 처리. 뒷머리 이제 상고를 자를 건데 보통 존으로 나누게 되면 여기가 이제 미들 존, 그 다음에 밑에가 언더 존이고 위에가 over zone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우리가 드랍이나 아이비리그 같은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 상고 라인을 이렇게 언더까지 올리긴 해요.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머리 기장이 있는 경우에 이 언더까지 올리게 되면 그 앞머리랑 그 연결되는 부분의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게 돼가지고 앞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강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약간 미들 존, 약간 귀 바로 위에까지 상고 라인을 조금 잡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야 약간 높은 상고도 되면서 볼륨감도 쌓이고 훨씬 더 옆머리랑 조금 더 이어지게 보이는 것 같아요. 뒷머리 미리수는 약간 고객님의 모발 두께랑 숱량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보통 9mm에서 12mm로 자르긴 하는데 다운펌을 할 거면 조금 더 길게 잘라도 되고요. 다운펌 안 할 거면 좀 짧게 잘라가지고 좀 깔끔하게 보이게 할 때도 있어요.
숙여보고 지금은 한 10mm 정도로 미들 존까지 상고를 올려볼게요. 저는 보통 잭으로 상고를 많이 치는 편이라서 잭 끼고 밀 때는 두상 따라서 올라가면서 내가 원하는 지점으로 갔을 때 살짝 올려줘야 돼요. 그래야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윗머리랑 연결이 되는데 이 잭을 끼면서 두상 따라 그대로 이렇게 밀어버리게 되면 저희 두상이 둥글잖아요. 그래서 이 머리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볼륨감이 다 죽어버리고 엄청 길이가 짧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잭으로 끼실 때는 두상 따라서 조금 이렇게 빼주시면서 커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빼주시면서 커트 해주시고, 그리고 보통 우리 귀랑 여기 뒷머리랑 중간은 여기 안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 부분은 조금 더 의도적으로 빼줘야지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옆 라인이 연결이 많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잘라놓고 밑에 머리 6mm, 4.5mm, 3mm로 조금만 연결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라인 딸 때도 최대한 많이 파지 않는 선에서 여기는 라운드가 져 있으니까 라운드 따라 가지고 라인을 좀 따주면 훨씬 옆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이뻐 보이긴 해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옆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 또 마찬가지로 라운드를 주면서 좀 잘라주면 훨씬 더 깔끔한 라인이 나오긴 합니다.
상고로 자르고 나서 밑에 머리 연결해 주실 때는 각도 들어가지고 버티컬로 들어서 밑에 머리 상고친 데랑 위에 섹션이랑 커트를 해주실 텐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두상은 둥글어 가지고 위로 갈수록 머리가 들어가잖아요. 그 들어간 만큼 끝에를 좀 빼가지고 커트를 해주셔야 너무 레이어가 안 나고 약간 좀 무게감이 이렇게 쌓이거든요. 섹션을 뜨고 너무 이제 레이어를 잘라버리면 볼륨감이 안 쌓이면서 뒷머리가 좀 납작해 보이긴 해요. 버티컬 들고 들어간 만큼 빼서 커트. 다시 섹션 뜨고 버티컬 들어가 있는 부분 빼고 커트. 연결돼 이렇게 앞쪽이랑 뒷머리와 연결되는 부분은 버티컬로 들어버리면 이 연결선을 좀 잘 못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horizontal로 들어가지고 가운데 연결만 시켜주면 됩니다. 자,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나서 무거운 부분은 보시고 틴닝 처리. 자, 그러면은 옆 뒷모습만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 나오게 됩니다. 상고 라인 위에 잘 잡혀 있고요. 옆 라인 너무 무겁지 않아서 좀 가벼운 느낌 나고, 라인이 구렛나루가 좀 라인 잡히면서 옆에 둥글게. 이게 너무 많이 파버리거나 라운드를 옆 라인 따실 때 이렇게 라운드를 안 주게 되면 이렇게 보통 이렇게 많이 파거든요. 이렇게. 그럼 뒤에가 너무 이렇게 좁아져 버려요. 좁아져 버리면 뒤에서 봤을 때 되게 이상하기 때문에 최대한 라운드를 주면서 끝에를 조금 빼시는 게 좀 이쁜 것 같긴 합니다.
앞머리 길이는 안 자를 거죠?
네.
그리고 보통 윗머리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요즘에 그렇게 많이 자르진 않거든요. 그래서 보통 정리만 하는 느낌으로 커트를 많이 하기 때문에 위에 머리는 조금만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두상이 이렇게 둥글기 때문에 각도를 top 쪽으로 이렇게 빗질을 해가지고 커트를 해버리면 앞쪽이 그만큼 길이가 길어지기 때문에 머리 내렸을 때 이게 엄청 무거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커트 하실 때는 이 두상 각도 따라 가지고 그대로 잘라 주시는 게 좋아요.
Top 자르셨으면 빗질하고 조금 앞으로 가고, 앞으로 가서 커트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빗질하고 들어서 조금 앞으로 가주고, 다시 앞으로 가서 섹션 뜨고 앞으로 가서 커트해주고, 이렇게 두상 따라서 커트를 해줘야지 이 층이 나면서 앞머리가 좀 가벼워 보이는데, 보통 보시면 이렇게 뒤로 들어가지고 커트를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내렸을 때 앞에가 엄청 무거워지니까 바가지 같은 느낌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꼭 두상 따라서 각도를 내리면서 커트를 해주시면 좀 더 가벼운 시스루 커트를 하실 수 있고요. 가운데 자르고 나서 옆에 잘랐으니까 가운데랑 옆에랑 코너만 좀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조금씩 들어가지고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고 커트 하실 때 여기 M자가 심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면 보셔야 돼요. 들고 자르실 때 M자가 얼마나 있는지. 만약에 M자가 심한데 이 부분을 많이 잘라버리면 그만큼 레이어가 많이 나니까 이 M자가 더 부각되면서 여기가 숱이 더 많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 내려가지고 최대한 숱이 좀 많은 상태에서 끝에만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보고. 그래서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코너 제거해 주시고 제거해 주시고, 앞머리 자를 때 보시는 거예요. 앞에가 비는지 안 비는지. 지금 안 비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숱이 M자가 많다든지 그런 영향이 없기 때문에 그냥 보시고 최대한 가볍게 좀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커트만 했는데 지금 보시면 머리 되게 가벼워졌거든요. 틴닝 처리도 해주실 건데 아까 옆에랑 위에 부분 틴닝을 쳤으니까 거의 윗머리 기준으로 틴을 쳐주시면 되고, 틴닝 칠 때도 똑같아요. 각도를 두상각도 따라서 앞으로 갈수록 천천히 내려가지고 잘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시고, 보통 커트하고 나면 사이드 부분이 좀 많이 뭉치거든요. 요즘 시스루 컷을 많이 하기 때문에 머리 이렇게 넘기잖아요. 그럼 여기가 모량이 많이 뭉쳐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틴닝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거예요. 털었을 때 만약에 여기가 많다 그러면 이 부분만 들어서 틴닝을 쳐주시면 조금 더 시스루한 느낌이 좀 많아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놔두고 앞머리가 좀 가벼워 보일 거라고 앞머리를 커트를 하게 되면 이 앞머리가 이게 다 갈라져요. 그래서 머리를 내려도 앞에가 다 갈라지기 때문에 그 라인이 무너져 버려서 커트가 안 이쁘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스루 커트 느낌 내실 때도 윗머리 들어서 보시는 거예요. 좀 더 치면 앞에 무게감이라든지 이런 게 보이니까. 근데 이게 너무 가벼운 것 같아. 그럼 조금만 덜 하시면 돼요. 조금만 섹션 덜 떠서 여기서 팅팅 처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머리는 지금 안 자를 거기 때문에 앞머리 자르는 내용은 다음에 이제 제가 다른 모델분 오시면 그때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팅팅 처리하실 때 여기 백사이드 부분 많이 뭉치니까 여기 위주로 또 팅팅 처리를 한번 더 해주시고요. 구렛나루 양쪽 길이를 조금 맞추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방법이 제일 좋냐 하면 한쪽 구렛나루가 어디까지 있는지, 어디까지 지금 잘려져 있는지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지금 제가 바리깡을 대보면 지금 이 선 있죠? 귓볼 밑에 공간 있는 데랑 여기랑 대보는 거예요. 반대편으로 가서 똑같이 대보는 거예요. 이 정도. 그럼 지금 어때요? 여기가 조금 더 짧죠? 제가 봤을 때 여기가 조금 더 짧거든요. 그럼 반대편으로 가서 조금 더 긴 부분을 조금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랬을 때 딱 대보시면 어느 정도 맞아지거든요. 근데 감으로 그냥 이거를 잘라버리면 구렛나루가 계속 점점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한쪽 기준 맞춰서 반대쪽 잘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커트만 했을 때 디자인이고요. 지금은 아이롱 펌을 해서 이 지금 부시시한 거를 조금 다 잡을 예정이긴 합니다. 커트만 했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오늘 보여드렸던 내용이나 말 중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